1191회 로또 1등 당첨을 축하합니다. 1191회 로또 기본안 3회 분석 5조합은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 대각 흐름 자료와 통계 자료를 집중 분석하여 나온 조건들을 AI 분석에 기초로 하여 조합하였습니다. 이번 주 로또 1등 당첨의 행운이 당신에게 있기를 기원합니다. 조합 1의 번호는 5, 23, 26, 27, 29, 31, 29, 23번부터 33번까지의 구간에 중점으로 조합하였습니다. 조합 2의 번호는 6, 19, 23, 27, 29, 31, 29, 끝수 179를 포함시켜 중점으로 조합하였습니다. 조합 3의 번호는 8, 16, 19, 27, 29, 41, 29, 소수군을 3개 이상 넣어 중점으로 조합하였습니다. 조합 4의 번호는 7, 14, 19, 28, 29, 31, 29, 끝수 179를 중심으로 중점 조합하였습니다. 조합 5의 번호는 4, 20, 21, 27, 29, 33, 29, 20번대를 중심으로 중점 조합하였습니다. 1191회 로또 기본안 3의 5조합은 통계자료 초강세군과 대각 흐름 자료를 중심으로 끝수 1을 기본으로 7끝수와 9끝수를 넣어 가로열, 세로열, 우대각열, 좌대각열, 5궁도, 9궁도, 12궁도의 당첨 흐름을 파악하여 조합하였습니다. 대표 번호는 19, 27, 29, 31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란에서 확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 다음 주 당첨번호 조합의 영상도 꼭 확인 바랍니다.